슝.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나름입니다. 네, 오늘은 부산 서면에 위치한 부전시장에 소고기국밥 먹으러 왔어요. 오늘도 나랑 먹을래? <clears throat> 가자. 벌써 열었어요. 부전동의 부전시장. 방해될지도 모르니 얌전히 지나가야지. 문어? 문어 하면은 생각나는 분은 한 분밖에 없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분.
진짜 난데?
<laughs> 아, 이쪽 라인이던가? 길을 잃었다.
길을 잃었다.
제가 먹고 싶어하는 곳은 정해져 있어가지고 여기에 구 번 출구인가 오 번 출구인가 아무튼 그럴 건데 안으로 조금 들어오면 이렇게 막 죽집이 짜르륵 있거든요. 요렇게. 근데 여기서 여기서요. 여기가 제일 맛있어요. 저 제 입맛에는. 안녕하세요. 이모님 혹시 이거 제가 먹는 거 촬영하면서 먹어도 돼요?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여 생기고.
아, 저는 아, 저는 인터넷 개인 방송하는데 부산 맛집 촬영해서.
예, 예, 드릴까?
네? 아, 아니, 제 입에 맞다고 그랬어요. 제 입에는 여기가.
들으세요.
<laughs>
들으세요.
네. 네, 죄송합니다. 아, 저는 소고기국밥 주세요. 아, 무서워. 무서워. 선지 말고 저는 여기 소고기국밥이요. 아, 왜 혼났냐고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제 입맛에는 여기가 제일 맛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렇게 말하면 어떡하냐고, 다 맛있다고 해줘야지 이러면서 혼났어요. 아니, 네. 제가 예전에 이쪽에 근처에 엄마랑 되게 많이 왔었거든요. 근데 제 입맛에는 이쪽 집이 제일 가장 맞아요. 음.
우리 집은 아가씨, 우리 집은 육수를 뽑아 한다 그래. 육수.
먹기 전부터 심장이 두근두근거립니다, 여러분. 메뉴판은 호박죽, 팥죽. 원래 엄마랑 오면은 저는 소고기 국밥 먹고 엄마는 팥죽 드셨었어요. 아니면 호박죽 드시거나. 음, 감사합니다. 음, 여기 대체적으로 되게 저렴하게 한 끼를 탁 먹을 수 있는 소고기 국밥.
풀어가지고 다대기. 이 경상도식은요 되게 빨개요, 여러분. 슝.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나름입니다. 네, 오늘은 부산 부전동의 부전시장에 새벽 다섯 시에 소고기 국밥이 먹고 싶어서 왔어요. 잘 먹을게요. 소고기. 국밥 최대 몇 그릇 주세요? 음. 이거 제가 따로 팁을 드리자면은 서면에서 술 먹고 걸어오는데 솔직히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거든요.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니까는 아침에 해장하고 가셔도 돼요. 아, 되게 개운해요. 시원해요, 국밥. 아, 저는 선지는 안 좋아해요. 근데 보통은 선지국밥으로 많이 드세요. 완전 맛있어요. 음. 아, 고기가 진짜 부드러워요.
이거 한 그릇.
와, 저 이거 오 년 전에도 여기서 먹었거든요. 맛있어요.
아까
어.
그 집 주상은 뭐냐?
여기 부전시장 그 국밥골목 어디냐고 물어보시면은 바로 다 알려주실 거예요. 아이고. <laughs> 안 무거우세요? 응. 아, 맞아요. 해운대에도 소고기국밥 되게 유명하거든요. 근데 제가 갔던 또 해운대 거기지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거기보다는 여기가 더 순하고 저는 괜찮아요. 거기는 너무 고춧가루를 팍팍팍팍 넣은 느낌이어가지고 저는 해운대 소고기국밥은 별로 안 좋아해요. 사장님, 계산 어디서 할까요? 잘 먹었습니다. 사모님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맛있어. 그 상죽집. 죽도 정말로 여러 가지가 있지. 이제 슬슬 집에 한번 가볼까? <laughs> 안녕하세요.
뭐 하는 거예요?
이거 인터넷 방송하는 거예요.
음,
국밥 한 그릇 하고 왔어요.
아, 국밥. 아가씨가 일찍 일어 어떻게 나와가지고.
네. 집이 근처예요.
에, 이거 체조하는 거 한번
<laughs>
딴, 딴 데 나오게. 아, 이렇게.
네.
아, 그걸 찍어 나오지.
응, 어, 어.
저도 같이 찍어주세요.
응.
<laughs> 나와요?
예.
<laughs> 사장님 나오시고 계세요, 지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촬영 많이 하세요.
네, 오늘도 많이 파십시오.
예, 예.
수고하세요. 사장님 수고하세요.
예.
부전역에서 부전시장 쪽으로 올라가시면은 국밥골목 어디예요? 이러면은 걸어서 그냥 오 분 안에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음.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녹화는 여기서 끝. 안녕.